돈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해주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해주지 못합니다. 안녕하세요. 온땅의빛 성문교회 서정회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에 나오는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부자는 호화로에 연락하여 늘 좋은 음식을 먹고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그 집 앞에 사는 거지 나사로는 늘 거지로 가난하고 힘들고 어렵게 살아갑니다. 우리 모두는 다 예수 믿어서 부자가 되기를 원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예수 믿는 것은 그 성경 안에서는 거지 나사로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부자는 호화로 연락하는데 궁극적으로 예수님을 믿지 않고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둘 다 죽게 되었죠. 어떻게 되었습니까? 부자는 지옥에 떨어져서 날마다 자기에게 물 한 방울만 달라고 간절히 구합니다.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서 아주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그때 그 부자가 지옥에서 저 천국에 있는 어, 나사로, 거지 나사로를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제발 우리 집에 이 거지 나사로를 다시 보내가지고 전도하게 좀 해달라, 우리 가족들. 그때 아브라함이 그렇게 말하죠. 그곳에도 전도자들이 다 있다. 그들의 말을 돌아오고 그들의 말을 듣고 믿으면 구원받을 것이다. 여러분, 돈이 있다고 천국 가는 거 아니고 돈이 없다고 지옥 가는 거 아닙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궁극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으며 영원한 천국을 우리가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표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돈은 우리에게 많은 일을 해줄 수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돈이 있어야 우리는 먹고 살 수 있고, 돈이 있어야 편안하고 좋은 안식처를 구할 수 있고, 돈이 있어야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을 수 있고, 누구는 그런 생각도 하시더라고요. 돈이 있어야 교회도 다니지. 교회를 다닐 때 돈이 있어야 내 체면이 어, 설 수 있다는 그런 의미 같아요. 어, 그 돈에 늘 이렇게 눌려 있는 거죠.
여러분, 하지만 돈이 없어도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이 돈이 얼마나 있느냐 없느냐를 보시는 분은 아니죠. 아니죠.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을 믿고 신뢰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보시죠. 그럼 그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돈이 없어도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기도가 있는 사람이면 되는 줄 믿습니다. 내가 얼마나 돈이 많으냐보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며 지금 기도하고 있느냐가 여러분에게 훨씬 중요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고 오늘 제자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늘 하루에 세 번 기도하는 습관을 따라 기도하러 다니고 있습니다. 그럴 때 성전으로 올라가다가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한 앉은뱅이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앉은뱅이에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말할 때 앞에 무엇가 붙습니까? 금과 은은 내게 없지만. 여러분, 돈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는 거예요. 돈으로 천국 가는 거 아닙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천국 가는 것이고 돈으로 주님의 일 하는 거 아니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가졌을 때 하나님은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읽고 오겠습니다.
제삼 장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우리를 보라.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네, 오늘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는 나중에 사장에 보면 그가 마흔 살이 되었다. 사십 년 동안 그는 늘 앉은뱅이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한 지가 수십 년은 좋게 된 것입니다. 돈이 있다고 그 앉은뱅이를 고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돈이 있다고 여러분 병이 다 고쳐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럼 돈이 있다고 사람 마음이 평안할까요? 여러분, 부자들이 다 마음의 평안을 얻는 것은 아닙니다. 돈이 있다고 구원받는 것도 당연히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우리의 질병을 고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평안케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이 있어야 할 줄을 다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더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기를 기뻐하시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통하여 살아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특별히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할 때, 새벽마다 기도할 때 내가 바뀌고 우리 가정이 바뀌고 우리 가문이 바뀌고 우리의 미래가 바뀌고 우리의 교회가 바뀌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사십 년을 못 걸은 사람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늘 육 절부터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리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했다. 베드로와 요한은 지금 기도하러 가다가 만났어요. 늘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은 그 앉은뱅이를 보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일어나 걸으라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에게 명령하여 구할 때 그는 어떻게 됐습니까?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힘을 얻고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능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의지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힘을 주시고 우리의 삶에 능력을 주시고 우리의 삶에 앉아있는 우리들을 일으켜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사역자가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의지하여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놀라운 삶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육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삶에 대해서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광야, 건조한 땅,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메마르고 기도가 사라져 버릴 때 우리는 정말 건조하고 피폐한 심령을 갖게 될 것입니다. 아무런 열매가 맺어질 수 없고 그 어떤 사람과의 유대나 사람과의 동질감이나 사람의 변화를 맛보고 체험할 수 없는 그런 광야 같은 건조한 땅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러나 이렇게 말합니다. 물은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뭄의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아멘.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물가에 심은 나무처럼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습니다. 그리고 고난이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뿌리를 강변에 깊이 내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합니까? 우리의 뿌리를 강변에 깊이 내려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은 풍파가 오고 뭐 기근이 오고 여러 가지 근심할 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뿌리를 깊이 하나님께 내리게 될 때 여러분은 흔들리지 않아요. 세상 여건 때문에 흔들리는 사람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의 뿌리를 하나님께 내렸기 때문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했기 때문에 은과 금이 없을지라도 우리의 뿌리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됩니다. 그 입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않는다. 더위가 올지라도 두렵지 않고 가무는 해도 걱정이 없고 늘 열매를 맺는 삶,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고 살아가는 삶 속에 하나님이 놀라운 열매를 저와 여러분에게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엔 돈으로 할 수 있는 수많은 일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작 중요한 일은 돈으로 하지 못함을 봅니다. 하나님, 돈이 있어도 염려하고 걱정하고 근심하며 돈이 있어도 수많은 풍파와 어려움을 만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돈보다 더 의지할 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셨다는 사실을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날마다 붙잡고 의지하여 승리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능력 안에서 놀라운 열매들을 주렁주렁 맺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 여기 운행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주 여기 역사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우리 맘 만지시는 주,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맘 치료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삶 변화시키네. 우리 삶 변화시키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마음 고쳐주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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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하나님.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큰 길을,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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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하나님.